라끄벨르 백운호수는 크게 6가지 타입이 있습니다. 모델하우스에 방문하시면 A타입의 구조를 보실 수 있습니다. 정면을 들어서면 맞은편에 룸이 있고 측면에 화장실이 있습니다. 보시는 것은 룸 2개를 확장한 것입니다. 기존의 오피스텔에서는 보기 드문 발코니입니다. 부엌입니다. 부엌 옆에는 바로 팬트리와 다용도실이 있습니다. 안방입니다. 안방에는 파우더룸과 드레스룸 그리고 화장실이 있습니다. 미리 연락주시면 현장에서 안내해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